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추억의 식물 댑싸리 알아보겠습니다. 명아주과의 한해살이 식물이고요. 과거에는 주로 빗자루를 만드는 데 이용했던 친숙한 식물입니다. 요즘도 농촌의 민가 근처에 자생합니다. 또 관상용으로도 많이 심습니다. 네, 댑싸리는 전지를 해준 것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자라는 특징이 있고요. 또 가을에 붉은 꽃이 아름다워 관상용으로 많이 심습니다. 네, 명아주과 식물하면 우선 명아주가 있고요. 바닷가에 나는 염생식물들이 명아주과 식물들입니다. 또 시금치가 대표적입니다. 다 식용할 수 있고요. 이 댑싸리도 어린 잎을 식용합니다. 네, 댑싸리는 사포닌, 플라보노이드, 쿠마린, 지방 등 영양물질이 풍부합니다. 잎줄기를 살짝 데쳐서 무침이나 비빔밥, 부침개, 튀김, 국거리 등으로 다양하게 식용할 수 있고요. 생식이나 녹즙으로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다 자란 잎도 말려서 녹차처럼 우려 마시면 좋습니다. 네, 씨앗은 좁쌀처럼 작습니다. 그러나 물에 불려 삶으면 몇 배로 부풀어 커집니다. 씹어서 먹으면 톡톡 터지는 식감이 있고요. 맛이 좋습니다. 네, 약재는 씨앗을 지부자라 하고요. 잎을 지부묘라고 합니다. 맛은 달고 쓰며 성질은 차고 독성은 없습니다. 주약재는 지부자입니다. 가을에 익으면 씨를 털어서 모아 말려서 약재로 이용합니다. 네, 댑싸리는 보신의 작용이 있습니다. 몸을 튼튼하게 하는 강장, 강정의 작용이 있고요. 허약체질을 개선하고 체력 증진에 좋습니다. 장기간 이용 시에는 귀와 눈이 밝아지고 몸이 가벼워집니다. 노화가 억제되고 몸이 튼튼해지는 약재입니다. 네, 건위작용이 있기 때문에 위장을 튼튼하게 합니다. 소화가 잘 되게 하며 설사를 멈추고 식욕을 증진합니다. 과일 중독, 또 과일을 먹고 체했을 때도 잎을 달여 먹으면 효과가 빠릅니다. 네, 또한 습열을 제거하는 작용, 항균 작용이 탁월합니다. 습진과 옴, 버짐, 부스럼, 가려움증 등의 효과가 좋습니다. 이뇨작용이 좋기 때문에 소변을 잘 나오게 하고요. 노폐물이 배출되며 몸이 자주 붓는 증상을 가라앉힙니다. 신장과 방광에도 좋은 약재로 신장과 방광 기능이 좋아지고 방광 결석을 배출합니다. 또한 신우신염, 방광염, 요도염에 효과가 있고요. 자궁 내막염, 대하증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네, 그 밖에도 생식기와 고환이 붓고 아픈 산증의 효능이 있고요. 잎다리물을 마시면서 달인물로 눈을 자주 씻어주면 열이 있으면서 눈이 붉고 잘 보지 못하는 증상, 야맹증을 완화시키는 효능이 있습니다. 네, 약재 이용은 말린 씨앗은 하루에 6 내지 8g 정도, 말린 잎은 10 내지 15g 정도를 달여 마십니다. 독성이 없는 약재로 잎과 씨앗을 수시로 차로 마시면 건강 증진은 물론 질병 예방에 좋습니다.
네, 주의사항은 평소에 소변량이 많고 진액이 부족한 사람, 임산부는 복용하지 않습니다. 찬성질의 약재이기 때문에 따뜻한 약재인 마른 대추 등을 함께 이용하면 좋습니다. 오늘 댑싸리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